취향에 대해서 프로파일링을 하는 거예요. 무슨 뭐 엘피바 가서 고르는 것 같은 느낌으로 많이 고르시고 그래요.
네. 아, 어, 이거 뭐,
네, 이것도 마실 수 있는 차입니다. 입문자들은 여기를 한 번은 경험을 해봐야 될 정도로 하루 종일 마셔도 별로 질리지가 않아요.
음,
무심헌에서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김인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무심헌의 뜻이 어떤 건가요?
무심은 집중과 몰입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차 마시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집중하고 빠져들게 되는데, 집헌자예요.
음, 네.
오죽헌 할 때 그 헌.
아,
어떤 공간을 뜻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몰입하는 공간과 시간을 뜻하는 의미의 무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왜 여기 신용산역 근처에 있는 이 용리단길에 자리를 잡게 되신 거예요?
사실 저희는 용리단길이 되기 전에 네, 왔는데 그 이전에는 어, 맨 처음에 사업장을 냈던 곳이 합정동이라고 홍대 근처에 네, 그쪽이었고, 다음이 강남의 신사동, 그 다음에는 종로구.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어떻게 보면은 핫하다는 곳들을 하나씩 다 거쳐왔었는데, 최근에 용산에 정착하게 된 이유는 용산이 시의 중심에 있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어느 쪽이든 접근성이 대체로 다 괜찮은 편이에요.
네. 오기가, 시- 음,
거기에 더해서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용산역도 바로 앞이다 보니까 서울 내에서 거의 전국구의 접근성을 가진 지역이기도 하고 집 근처이기도 해서 <laughs> 출퇴근이 좀 편해가지고
아, 그러면 사장님 여기 무심헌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 공간이에요?
찻집으로 많이 알려져 있기는 한데, 차를 사실 만드는 제조 브랜드인데 직접 홍보를 하기 위한 공간이에요. 운남에서 생산되는 차가 어떤 스타일을 가진다, 그리고 각 제품들별로 어떤 매력이 있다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로드샵으로 있는 찻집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지역에 다양한 다류를 한꺼번에 다룬다면, 여기서는 무심헌에서 생산한 자사의 그냥 운남차만 다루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차이점이 있어요.
네. 네.
테이스팅 세션은 한 번 진행될 때 보통 짧게는 구십 분, 길게는 백이십 분 이상 진행이 되기 때문에 보통 하루에 한 팀이나 두 팀 정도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운영하신 지가 몇 년째가 되시는 거죠?
국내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사업자를 내고 제가 팔 년 정도, 중국이 본사인데요.
아, 네.
중국에서는 구십팔 년부터 해서 삼십오 년 정도 내려오고 있는 업체입니다.
사장님은 어떻게 차에 입문하시게 되셨어요?
원래는 차 쪽에 별로 연이 없던 사람인데요.
네.
배우자 집에 이제 가업이 차를 생산하는 운남차 제조 업체였던 거예요.
음,
연애할 때는 몰랐었는데 이제 이후에 각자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가 창업주분이 저희 지금 장인어른이신데 슬슬 후계 구도를 고민을 하실 때 가업에 같이 집중해보는 게 어떻겠냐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고민해본 끝에 아무래도 차가 앞으로는 조금 더 많이 주목받을 가능성도 높고 변화가 필요했던 시기라서 저도 같이 뛰어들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
네. 네. 중국 현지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배우셨다면서요?
그 시점에 저는 차에 대해서 그냥 찻집 손님으로 이용하시는 일반인분들 수준 정도의 지식밖에 없는 상태였어요.
네.
중국어도 할 줄 모르고 뭐 이러니까 뭐 산지 이름 같은 거 하나도 모르던 채 이제 그 상태에서 갑자기 차가 생산되는 산지로 갑자기 뚝 떨어진 거예요.
아,
<laughs> 이 동네는 어딘가요? <laughs> 하면은 에이비씨디 이렇게 배운 게 아니라 완전 뒤죽박죽 현장에서 이제 마주치는 순서대로 배운 거죠.
네.
그래서
한국 막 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종종 하셨겠어요.
어, 별로 그렇지는 않았어요.
아,
보이차가 주로 생산되는 지역이 운남성이거든요.
네.
풍경이 거의 약간 여행 다큐 찍는 느낌?
음, 아,
굉장히 재밌게 느낄 수 있는 모험심을 자극하는 환경입니다. 상하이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훑어가지고 절강성, 광서성 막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가서 운남성까지 여행을 한 거예요.
네.
운남성이 마침 봄차 시즌이었어요. 아버님 그때 일하실 때 구경만 가고 또 이제 내년부터 네가 투입돼서 해야 돼. 이천십오 년부터는 이제 시즌마다 가가지고 같이 현장에 투입돼서 일을 했었죠. 그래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듣고 뭔지 이해하고 접근하기보다는 일단 눈치껏 따라다니면서 네, 일손 돕다가 조금씩 적응하면서 하나씩 둘씩 알게 돼서 네, 지금은 나름 네, 전문가 행세를 어느 정도 <laughs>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사장님이 생각하는 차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차가 맛있어서 먹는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아,
차를 직업적으로 굉장히 많이 마시게 되잖아요. 어떤 날은 안 마시고 싶을 때도 마셔야 될 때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굉장히 마시기 즐거운 맛이에요. 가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어, 되게 맛있다고 느끼는데도 이렇게 전문적으로 다루다 보면 피로감을 느낄 때가 있는데 별로 맛있지 않았다면 이 일을 못했겠구나.
음,
대체로 그냥 앞에 차가 있으면 굉장히 흔쾌히 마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어떤 기호성을 가졌기 때문에 좋아하고요. 이제 흔히들 스페셜티 커피나 프랑스 쪽 와인이랑 많이 비교를 하게 되는데 그처럼 깊이도 있고 다양성도 있는 편이에요. 어느 정도 섭렵했다고 해서 바로 마스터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계속해서 해나갈 수 있다.
음.
아,
이런 부분도 매력이 있고요. 정서적으로 봤을 때 되게 재미있는 게 혼자서 차를 마셔도 별로 궁상맞지 않아요.
아,
맞아요.
저는 술도 좋아하는 편인데 술 혼자 마시면은 저는 굉장히 외롭지 않은데 비주얼은 호라비 분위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차는 혼자 마셔도 별로 그렇게 궁상맞아 보이지
아, 그쵸.
음.
않고
네.
오히려 더 있어 보이는.
그래서,
네, 그리고 이제 누구랑 같이 함께 즐길 때도 그 나름의 이제 화기애애한 매력이 있거든요.
네. 음, 뭐, 기억에 남는 차가 있으세요?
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제 완전 망했던 거, 최악의 거 이런 거는 <laughs> 기억이 잘 남고, 그거보다 이제 가을 겨울 이제 에프더블유라고 하죠.
음,
패션계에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에프더블유 시즌에 저희가 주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 운남 산지 중에서 냉해 포랑산, 보이차 산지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산지예요.
음.
네.
굉장히 후끈하고 강하고 남성적이고 쌉싸름하고 여운이 또렷하고 이런 매력을 가지는데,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그 드라이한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음.
음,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산지입니다.
공간 운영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으세요?
지금은 제가 인터뷰를 받는 입장이지만 제가 손님의 맛의 취향을 인터뷰하듯이 가게 되거든요.
아,
취향에 대해서 프로파일링을 하는 거예요. 차가 되게 많으니까 뭘 골라서 대접하면 좋을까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식점에서 메뉴 고를 때 평소에 뭐 해산물 좋아하세요? 이런 것처럼 물어보듯이 어떤 지역이나 품종이나 장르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쭤보고 피드백들을 받으면서 뭐 하면 좋겠구나 이런 식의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깊게 대화를 하는 경험을 가지게 되니까 그냥 스쳐가는 고객분들보다는 다 기억에 남게 돼요.
음, 아. 네, 사장님 여기는 다 좀 판매를 하는 곳인가요?
네, 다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 진열이 돼 있고요.
아, 네.
모든 제품을 진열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취급하고 있는 카테고리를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있어요.
아,
저희가 제일 주력으로 하고 있는 보이차, 네, 보이생차, 이쪽은 보이숙차.
아, 네, 네,
삼백오십칠 그램이면 가격대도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 부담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같은 제품이거든요.
네. 아,
칠십오 그램. 마음에는 드는데 편을 하나 드리기는 좀 부담스럽다는 분들이 try해보기 좋은 규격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다기가 있어요.
아,
무심헌에서 원하는 스타일로 전용으로 주문 제작한 콜라보 시리즈만 진열을 하고 있고 다섯 곳 업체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벽이 오픈되어 있는데 좀 기획 의도가 있으신 거예요?
팔각형 모양의 창은 이제 전통적인 인테리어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복을 불러온다고 많이 얘기를 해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주면서도 시선을 돌렸을 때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게 만든 거고, 동양 삼국이죠.
아, 네. 밖에. 음,
일본, 한국, 중국이 세 나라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건축 양식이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공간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음, 아, 음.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뒤가 보이지만 이게 안쪽까지 계속 레이어가 여러 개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한 것도 마찬가지 의도예요. 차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프라이빗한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안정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조금 더 깊이 있는 시-, 시음을 할 때 더 도움이 되거든요.
달처럼 생긴 것도 차인가요?
중국에서는 납작한 떡 모양이라고 해서 병차라고 부르는 형태예요.
네.
얘도 마찬가지로 병차인데 십 주년 기념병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아, 네네.
저희가 무심헌 브랜드를 만든 지 십 년 차 됐을 때 기념 삼아서 찍었던 제품이고요.
와.
원료는 굉장히 좋지만 판매용은 아니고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으로 tasting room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이고, 팽주를 제외한 네 명만 앉아서 굉장히 집중된 상태로 차를 맛볼 수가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와. 의자도 이게 범상치가 않네요, 이게.
사극에 많이 나오는 의자.
분위기도 장난 아닙니다.
뼈대밖에 없지만 이게 앉아보면 굉장히 편한 의자예요.
음, 저기 뒤에 보이는 차들이 이제 판매용인 건가요?
어, 저것들은 다 진열해서 디피를 한 제품들이고, 판매용 제품들은 이제 햇볕을 보지 않게 따로 여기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네. 네. 어, 아,
그래서 다 스탠바이가 돼 있는 거고 한 줄 한 줄이 다 다른 제품이에요.
아, 야, 음,
저희 제품 종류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필요한 거 그때그때 꺼내기 좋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보이차는 어느 정도 숨을 쉴 수 있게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밀봉도 좋지만은 아예 진공 포장을 하는 것보단 잡내가 배지 않을 정도로 박스나 봉투 정도에 보관을 하는 게 괜찮아요.
음, 네.
여기는 업장이다 보니까 온습도가 어느 정도 관리가 되고 있거든요. 향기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와,
네, 그 차가 가지고 있는 향이 그대로 아직 느껴지는 상태예요.
네.
공간을 구성할 때 사실 주로 생각했던 소재가 나무랑 돌이거든요.
네.
이제 물에 가까운 소재들을 많이 만났을 때 차가 가진 매력이랑 좀 접목하기 좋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사실 콘크리트기는 하지만 현무암처럼 네, 기공이 있도록 만들었어요.
음. 아, 질감이 살아있네요.
캐주얼하게 접근하기 좋게 만들었어요.
그쵸.
저희가 작업대로 쓰기도 하고 스탠딩 방식으로 바로 운영하기도 하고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방패같이 생긴 거는 뭐죠? 그래서.
이게 아까 앞에서 보신 병차의 이게 삼십 킬로그램짜리 버전이에요.
네. 아, 이게 차예요? 와, 어, 이거 뭐.
네, 이것도 마실 수 있는 차입니다. 장식용으로 놨기 때문에 네, 야금야금 따먹으면 더 이상 못 먹기 때문에 마시지는 않고 진열만 해두고 있어요.
아, 네네. 아, 이- 먹으면은, 네.
저희 뒷면 보시면 사실 저희가 몇 번 따먹은 자리가 있긴 한데 <laughs> 굉장히 무거워요.
제가 이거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어, 근데 허리 숙이고 되면 진짜 허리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뭐 이제 아무것도 안 되고 찻잎만 뭉쳤는데 진짜 보기보다는 상당히 무거워요.
네. 네네. 이게 도서관 같아요.
제품이 되게 많아서 이렇게 한 편씩 한 편씩 이렇게 샘플편에 상자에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는데 서로 영향을 받지 않게 보관을 해야 돼서 그러거든요.
아, 네. 아,
근데 여기 라벨이 다 붙어 있어요. 연도랑. 혼자 보실 줄 알고 자주 오신 단골 손님분들은 여기서 직접 고르시기도 하세요.
아, 엄청 신날 것 같아요. 여기서 책 꺼내보듯이 차도 꺼내보면서.
네, 무슨 뭐 엘피바 가서 고르는 것 같은 느낌으로 많이 고르시고 그래요.
네. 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보다 십 년 정도 더 오래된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진 이무라는 산지예요.
네. 아, 이-
제가 이 나이 때 이천십삼 년 때 뭘 하고 있었냐면 제가 그때 결혼을 했습니다.
아, <laughs> 아니, 결혼 기념으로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만들어질 때는 저는 이 일을 하고 있지 않았었거든요.
네. 아, 네.
딸내미 결혼시키면서 네, 그 생각을 하면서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뭐야.
네, 한번 이거 마시러 가볼게요.
아, 네.
네. 이천십삼 년도 십 년 전에 생산한 제품인데 이무라는 산지예요.
아,
보이차 생산지 중에서는 굉장히 기본적으로 많이 다뤄지는 산지인데 여기 산지 지도에서 보시면 여기에 있습니다.
음,
특히 이게 운남성인데요. 맹해, 맹납, 임창, 보이 이렇게 네 개 산지를 나누고 그 안에 대단히 많은 세부 산지들이 있어요.
아,
이무, 많이 유명했던 이유가 차마고도의 시작점이에요. 점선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티벳으로도 가고요. 그래서 북경으로도 갔었고요. 페르시아 쪽으로도 넘어갔었어요.
야,
그래서 교역을 많이 했던 지역이라서 역사 속에서도 굉장히 많이 다뤄졌던 지역입니다.
네.
보이생차를 만드는 방식은 되게 간단해요. 찻잎을 따서 이파리가 너무 뻣뻣하지 않게 그늘에서 약간 시들려서 야들야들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솥에 넣고 덮다가 한국의 녹차 만드는 것처럼 바싹 덮지는 않고요. 쥐고 짰을 때 물이 떨어질 정도로 습기가 남아있게 살짝 데치듯이만 덮어줘요. 그래서 수분감이 남아있을 때 찻잎을 비벼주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세포질이 터지면 그 세포질이 공기랑 만나면서 산화가 촉진이 되기도 하고 이파리가 말리면서 좀 더 튼튼해지기도 하는데요.
음,
유념이라고 하기도 하고 영어로는 롤링이라고 하는데 이 비벼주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냥 햇볕에 널어놔요. 바싹 말리면 초벌 가공한 보이생차 원료가 됩니다. 이거를 모차라고 해요. 햇볕에 말렸다고 해서 세척모차라고 부르는데 이걸 그냥 통용해서 보이생차라고도 불러요. 이 뒤에 보이는 떡 모양으로 단단하게 뭉쳐져 있는데 많이 먹어서 지금 이건 풀렸어요.
네. 아, 네. 아,
예, 낙엽 같기도 하고. 네, 그런데 이게 물을 부어서 잎이 풀리고 나면은 굉장히 푸릇푸릇하게 살아납니다.
음, 네. 아, 약간,
여기 보면 눌려있는 모양이 보이죠? 보통 중국식 다법에서는 자기 주먹 크기 정도 다기를 쓰는 게 보통 많이 권장이 되어요.
네. 아,
비슷하죠? 그래서 작을 때는 팔십 밀리리터, 크면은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아,
보통 한 삼에서 사십 밀리리터가 지금 우리가 앞에 두고 있는 찻잔 정도의 만수 용량이거든요.
네네.
이 다기 같은 경우에는 백 밀리리터 정도예요.
아, 혹시 제 주먹도 한번 이렇게 대봐도 될까요?
그래서 세 잔 정도 나와요. 어, 네, 어, 손이 좀 크시네요.
네. 아, 아니요, 이게.
백오십 정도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차의 비율을 보통 이십 대 일 정도로 추천을 많이 해요.
음, 그럼 이거는 이제 백 그램이니까 오 그램 정도 넣으면 되는.
네, 그 정도로. 너무 적게 넣었을 때는 차가 가지는 단점을 알기 어렵고 그냥 다 무난무난하게 느껴져요.
아, 그렇게 되니까.
그리고 너무 많이 넣으면 지나치게 과침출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
전체적인 감각이 조화롭지가 못하고 특정 맛만 너무 많이 강조가 돼서 예민해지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음,
적당하게 권장되는 건 이십 대 일.
아, 이십 대 일.
저울로 계량을 하는 게 좋고요. 몇 번 하다 보면 눈대중으로 어느 정도 큰 오차 없이 맞출 수가 있기는 해요.
아,
마른 찻잎에 물을 한번 부어줍니다.
음,
그렇게 긴 시간을 두지 않고 바로 출수를 해줘요. 지금 쓰는 도구는 개완이라는 도구인데 이제 뚜껑이 있는 사발이다 라는 의미라서 옛날 사극 같은 거에서 보면 요렇게 요렇게 찻잔 들고 차 마시는 장면이 있어요.
음.
옛날엔 찻잔으로 쓰던 물건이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차를 우리는 도구로도 많이 활용이 돼요. 요 찬물은 보통 마셔도 되지만 굳이 마시지 않는 편이에요. 이파리가 아직 덜 젖어들었어요. 침출이 겉부분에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균형이 맞지가 않아요.
아,
이제 잔을 이렇게 데우는 용도.
음.
음. 어, 아, 이거 진짜로.
괜찮으신가요?
네.
산지가 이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이차의 세계에서는 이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클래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옛날에 청나라 시대 때에도 기록에 남아있고 이 오래된 차나무가 있는 산지 중에서도 가장 먼저 개발이 됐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취향에 맞거나 맞지 않거나 일단 입문자들은 여기를 한 번은 경험을 해봐야 될 정도로 대표성을 지니는 곳입니다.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 나와야지 오래 즐길 수가 있거든요.
네.
생차를 좋아하는 것도 하루 종일 마셔도 별로 질리지가 않아요.
음, 네.
그리고 몸에 받았을 때도 편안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긴 시간 동안 자리를 가지기에는 꽤 적합한 다루인 것 같아요.
음, 다른 촬영을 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laughs> 계속 마시고 싶네요. 여기 앉아서. 네.
네, 그런 생각을 들게 만들었다면 성공한 것 같습니다.
네. 오.
사실 기호 음료들을 봤을 때 커피라든지 위스키, 와인 이런 것들도 한때 되게 낯설게 느껴졌던 기간이 있었어요.
아.
이제 뭐 매체를 통해서도 많이 접하게 되고 가게들에서 시음을 하거나 이렇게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많아지면서 점점 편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비교적 접근성이 좋은 이런 용산에 있으면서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체계적으로 접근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운남의 차 관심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tasting 코스도 있고 walk-in으로 들어와서 이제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어렵지 않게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